어때요? 피크닉 감성 같지 않나요?
피크닉 감성인데 왜 이렇게 얄밉죠?
됐다. 젊은 MZ들의 차다. 그리고 저 여기 이렇게 뚫려 있는 걸 처음 봤어. 와우! 일단 열기부터가 굉장히 쉽습니다. 문 닫기도 어렵고. Simple is best.
네. 닫을 때가 문제입니다.
야, 너 지금 고장낸 거야?
짜린 줄 알아?
야, 너 빨리 나한테 지금 500만 원 송금해. 이런 사기. <laughs> 테슬라는 약간 2.0 하기 진짜 좋다. 패밀리카로 최고인데요? 일론 머스크가 카베이 채널을 보고 2.0을 위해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 아닐까요? 일론 머스크 내 말 똑바로 듣고 아이디어를 얻고 싶은 나에게 DM. <laughs>
안녕하세요, 카베이 원PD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베이 희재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촬영을 잘못해서 두 번째 오프닝을 찍고 있는데요.
예, 하지만 처음인 것처럼 밝고 활기차게.
제가 카베이에서 일한 한 3년 넘게 있는 동안 테슬라를 한 번도 리뷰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 지금 뒤에 있는 차량 테슬라 Y 주니퍼가 새롭게 나왔거든요. 상품성이 굉장해요. 가격이 얼마게요?
한 5,200만 원대 정도 맞죠?
5,299만 원대가 5,200만 원대라고 하시나요? 정말 마케팅을 잘 하시네요. 근데 지금 전기차 보조금이 5,300만 원 이하면 100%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주문이 폭주되는데 그러면 문제가 뭘까요?
주문이 폭주되면은 차가 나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죠.
근데 그 차량을 빨리 받을 수 있는 방법?
바로 카베이!
장기렌트 리스로 차량 빨리 받고 싶으신 분들, 이 차량 가격이 다음 연도에 올라간다는 얘기가 있고, 전기차 보조금은 계속해서 내려갑니다. 지금 전기차 보조금을 다 받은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계약하실 분들은 카베이로 연락 주셔도 돼요.
빨리 전화 주시는 게 이득이겠네요. 카베이에서 상담받고 리뷰 쓰면 커피 쿠폰이 공짜! 빨리 해야겠지?
전면부 보시면은 일단 우리가 주간주행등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
이 주간주행등이 제가 다른 차에 있었으면 비오라고 했을 수도 있겠지만 이 테슬라는 너무 막 수려하고 우주선 같고 잠수함 같고 아주 마음에 들고 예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개구리 같은 모델의 그 테슬라 모델 3, 모델 Y 둘 다 좋아했어요. 근데 일자형으로 바뀌어서 조금 이거 좀 낯선데 하다가 계속 보다 보니까 아예 인상이 바뀌면서 굉장히 세련돼졌더라고요.
뭐 약간 신비한 느낌도 주는 것 같은데요?
거기에 이제 밑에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숨겨져 있지만 이렇게 상향등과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저 여기 이렇게 뚫려 있는 걸 처음 봤어.
이렇게 뚫려 있는 게 왜 뚫려 있을까요?
공기역학적으로 다.
맞아요. 지금 그 희재 씨 그 옷도 보니까 많이 뚫려 있거든요. 그 공기역학적으로 굉장히 빠르게 달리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우리가 프렁크 안 볼 수가 없어요.
그렇죠. 아주 기대가 됩니다. 모든 건 이제 안에서 이루어진다. 프렁크. 와, 근데 이게 약간 어른들이 타시기에는 약간 좀 적응 기간이 필요하겠다. 젊은 MZ들의 차다. 와우!
일단 열기부터가 굉장히 쉽습니다. 야, 공간이 일단 넓네요. 피디님이라면 여기에 술을 넣어가지고 술창고로 쓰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럴 수가 있습니다.
짜잔.
이 배수, 이 구멍이 있어요.
와우. 아주 신기하고. 아, 그리고 여기 조명도 있었잖아요. 밤에 딱 열었을 때 불빛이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 위에도 이 고무 패킹들 있죠. 이 고무 패킹들이 원래는 막 세차하거나 물들이 많이 들이치면은 여기 안으로 물들이 좀 고인다고 해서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 준 것 같아요. 컴플레인 받았던 것들이 많이 해소되지 않았을까.
맞습니다.
그럼 우리 측면부로 가서 더 얘기해 봅시다.
짜잔! 이게 앞에는 되게 세단 같은 느낌이 있는데 뒤에는 이렇게 봉긋하고 짧은 게 둥글고 UFO 같고 측면부에서 이렇게 올라간 것 때문에 굉장히 빠르고 날렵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휠 한번 봐야죠.
그렇죠.
테슬라는 옛날부터 휠을 못 만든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근데 약간 공감을 하는 게 이 휠이 고급지거나 단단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고 좀 장난감 같고 이런 느낌이 있네요.
근데 이게 심지어 120만 원 정도 추가한 20인치 휠이에요. 만약에 사신다면 저는 가장 최고의 선택은 5,299만 원짜리 사는 게 최고입니다.
아, 그냥 19인치 휠로.
테슬라가 또 다른 게 뭐게요? 옵션들을 내가 원할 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어떡해?
어플 다운받듯이 FSD라고 있어요. Full Self Driving이라고 엄청나게 좋은 버전의 자율주행 이런 것들. 그리고 옵션도 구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혁신적이다. 우리가 아까 전에 그 촬영할 때도 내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어떤 자율주행이 마지막에 살아남을까? 여기 사이드 리피터에 보시면 카메라가 달렸죠. 카메라 기반의 자율주행을 계속 선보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테슬라가 살아남을 거라고 예측을 했죠. 그리고 조금 그나마 제가 아쉬운 부분이 바로 이 손잡이. 아, 이게 손톱이 기신 분들은 사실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이걸 누르고 빼야 되거든요. 문 닫기도 어렵고.
그리고 뭔가 손이 좀 찝찝해져요.
근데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좋다.
공기역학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이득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테슬라나 애플이 추구하는 게 뭡니까?
Simple is best.
네, 정말 실용성 있는 것만 넣어라. 이 측면부에 전기 충전구가 숨겨져 있습니다.
두둥! 짜잔!
그냥 터치를 하면 열리거든요.
아주 쉽게 열려요.
이렇게 민감하게? 닫을 때가 문제입니다.
두둑!
살짝만 건드려 보세요. 살짝만 툭.
아, 조금 툭 건드리니까 낫긴 한데 그래도 뭔가 덜컥하는 게 있기는 있어요.
그래도
툭툭 한 다음에 야, 너 지금 고장낸 거야?
야, 너 이거 얼마짜리인 줄 알아?
야, 너 빨리 나한테 지금 500만 원 송금해. 이런 사기. <laughs>
아무튼 또 이제 가장 하이라이트인 후면부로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장기렌트 최저가 네이버 구글에서 카베이를 검색하세요.
또 이런 스포일러나 이런 막 꼬집같이 돼 있는 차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저 이렇게 도톰한 차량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네네. 볼륨감이 진짜 많이 느껴진다.
네네네네.
그리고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리어 램프가 바뀌었어요.
이게 약간 이렇게 디귿자처럼.
그리고 이 리어 램프 이런 방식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 밑으로 반사를 시키는, 이게 밤 되면 여기 밑에까지도 빨간색으로 쫙 들어온다고 합니다.
좀 예쁜 것 같아요.
이번에 배터리 용량도 올라가고 공기저항 계수도 적어지면서 효율을 극대화했어요. 1회 충전 시 가는 거리가 몇 킬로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한 400?
맞아요. 400km로 올랐습니다. 그 저렴한 모델도요. 우리 트렁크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트렁크를 한번 쭈르릉. 와, 이게 뭔가 올라가는데도 이 그 뚜껑이라고 해야 되나, 이 차체가 묵직한 게 느껴집니다. 오, 트렁크 굉장히 넓고 좋습니다. 이게 이제 구독자분의 실제 차량이라 지금 이쪽 여기 진짜 깊은데요?
과연 들어가면 공간감이 어떻게 될지.
어때요? 피크닉 감성 같지 않나요?
피크닉 감성인데 왜 이렇게 얄밉죠? 너무 안정적이고 너무 편해 보입니다.
이게 좀 낮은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낮아서 더 안정감이 있어요. 뭔가 내가 높이 올라탔다는 느낌보다 그냥 진짜 돗자리 같은 데 앉은 느낌?
어쨌든 이 카시트를 저희가 빼는 건 예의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트렁크 공간감 여기까지 하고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 빨리 실내로 넘어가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 딱 탔을 때 저는 이런 부분이 가장 눈에 띄었거든요. 편안하면서 안락하면서 되게 고급진 느낌을 전체적으로 좀 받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가장 낮은 trim인 RWD trim인데도 이렇게 고급감을 느끼신다면 제일 비싼 7,200만 원짜리 런치 패키지는 더 고급스럽습니다. 이 가죽과 알칸타라와 이 패브릭의 조합이 제가 화면으로 봐도 진짜 센스 있게 잘 조합을 했더라고요. 뭐 지금 꺼놨지만 여기에 있는 것들도 막 ambient light 굉장히 그 일관성 있게 쭉 들어가고요. 이렇게 문 쪽에도.
계기판이 없어서 여기서 지금 에어컨이 나오거든요?
네.
운전할 때 진짜 시원할 것 같아요. 여기 사이로 바람이 다 나와요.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어요.
아까 제가 프렁크도 여기서 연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Ambient light 한번 켜보실래요?
약간 핑크.
쪽에 핑크 이렇게 ambient light가 쭉 들어와요.
와우!
그리고 이게 2열 도어까지도 연결이 됩니다. 손잡이가 굉장히 또 특이하다고 하시잖아요.
그리고 문 여는 것도 똑딱이에요.
네. 그래서 막 전기차 이거 시동 꺼지거나 이러면 문 안 열리는 거 아니냐, 그때를 생각을 해서 이렇게 비상시에 문을 열 수 있는 그 버튼까지도 저기 밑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기차면 여기 밑에를 다 해놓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아예 공간으로. 근데 이거는 또 막아놨어요. 이게 궁금해요.
일론 머스크 나한테 DM 줘.
저희가
<laughs> 알려달라고.
지금 왜요? 센터 콘솔 여시면 그렇게 공간이,
콘솔은 또 굉장히 클 것 같은데 뚜껑이 더 클 정도로.
네,
여기 근데 히든 공간이 있는데요? 이 뭘 넣는 거죠?
여기다가 딱 비상금 약간 이렇게 숨겨놓기 딱 좋지.
와이프 몰래 이렇게 쓱 넣어놓는?
네. 핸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핸들도 심플하죠. 이런 것들도 누르면 여기서 바로 뜬다고. 그런 것도 신기하고 핸들이 막 엄청 예쁘다까지는 사실은 아니지만 그래도 심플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조수석 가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 나 김사부.
같은 감기여도 환자마다 다른 처방을 내리는 것처럼 장기렌트 컨설팅도 고객의 예산이나 상황을 세심하게 고려해야죠. 100명의 고객, 100가지 컨설팅. 나만을 위한 장기렌트 맞춤 솔루션. 알미쿵 마뼈. 카베이.
정말 많은 것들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헉, 그래서 조수석 가서 본 건데 이거 설마 비상등이 위에 있는 거예요?
네네, 밑에도 있죠. 터치감으로 있는데, 그리고 이 실내 등조차 터치 LED입니다.
헉, 대박. 이런데 막 커브돼 있고 이런 곡선.
이렇게 덮개를 열면 바로 불이 들어오고요.
좋습니다.
네.
그럼 한번 제가 2.0을 오!
아, 오늘 뭐 패디 또 바꾸셨나요?
아니 그때 딸기 깍꿍이랑 똑같아요. 테슬라는 약간 2.0 하기 진짜 좋다.
안 그래도 오늘 그 의상도 시스루신데
그러니까 여기 바람이 싹싹싹싹 다 들어와요.
이건 패밀리카로 사용된 차량이에요.
실제로 패밀리카로 사용 중이신 것 같아요, 구독자분께서.
네, 그래서 카시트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으시죠. 공간감 어떠십니까?
공간감 매우 넓습니다.
지금 보면은 CSC 그 위에가 너무 높아요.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열리진 않지만 이 통창이 원래 테슬라가 굉장히 유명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커브가 이렇게 또 되어 있고 하니까 그 아쿠아리움 아시죠, 여러분? 터널 속에 들어가 있는 그거 같아요.
전에는 정수리가 너무 뜨겁다. 근데 이번에 광물들을 넣은 도금들로 열 차단율이 굉장히 올라갔대요. 그래서 전보다 더 쾌적하게 이 이쁜 디자인을 즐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공간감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신기하고 좋은데, 내가 만약에 맨날 같이 차를 타고 다니고 실외 주차를 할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다. 네, 실내 오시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1열과 이렇게 쭉 연결되는 일직선상의 ambient light가 정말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2열에선 가장 하이라이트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8인치 디스플레이입니다.
저도 들어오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이게 너무 고급지고 이거 비싼 차 같은 느낌 확 나죠?
그러니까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요.
근데 이게 심지어 그냥 이렇게 뭐 공조만 되는 게 아니라 여기만 따로 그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볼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1열에서 볼 수가 있어요. 2열에서 뭘 보고 있는지.
패밀리카로 최고인데요?
컵홀더 한번 확인해 보셔야죠.
쭈르릉.
다른 곳과 비슷하지 않나 싶지만,
여기도 커브가 들어가 있어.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컵홀더가 너무 중간에 있어서 이게 컵홀더용으로밖에 못 쓰는 게 좀 아쉬워요. 그냥 음료만 넣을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아 근데 이런 것도 얘기해주면 테슬라에서 다음번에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 내 말 똑바로 듣고 아이디어를 얻고 싶은 나에게 DM. <laughs>
저희 전폭 어느 정도인지 알려드리고 바로 자세한 금액 알려드리고 바로 클로징하러 가보겠습니다.
아기 카시트 위에 제가 발을 올려놓는다는 게 조금 죄송스럽지만 여기 오늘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이 차 자체가 너무 넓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도 충분히 넓은 거가 다 보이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은 카베이 2.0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쿠션이 굉장히 여기가 딱딱한데요. 여기가 쿠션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 딱 발을 올려놓으면 아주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진짜로 정말 카베이 2.0 하시는 분들만 알 수 있는 디테일입니다.
그니까 이거 일론 머스크가 카베이 채널을 보고 2.0을 위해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 아닐까요? 여기가 정말 아주 쿠션이 너무 좋습니다.
우리 나가서 즉시 출고할 수 있는 테슬라 Y 모델 주니퍼 네, 렌트료 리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을 알아보러.
가시죠.
네, 그럼 요즘 구하기 정말 힘들다고 했던 우리 테슬라 차 빌려주신 저희 구독자분을 또 모시게 뵙고 이렇게 인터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대문구 연희동에서 LX 지인 인테리어 1룸 마포 서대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도시부부 인테리어 대표 강슬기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와, 매장이 진짜 크고 예쁜데 매장 소개도 한번 해주세요.
LX 하우시스 지인 인테리어 대리점 자재들로 해서 이렇게 매장 안에 30평대로 쇼룸도 꾸며놨고요. 보통 이제 아파트 주거 인테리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 안 그래도 매장을 와보니까 너무 크고 예쁜데 사실 큰 홍보가 필요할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 카둥이 분들은 여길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 장점 같은 것도 소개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체 수리를 한다고 했을 때 이제 인테리어 공정이 한 15가지 정도 공정이 있다라고 하면 50%는 본사 직영 시공팀이 들어오는 체계적으로 안전하고 꼼꼼하게 공사를 하고 있는 인테리어 브랜드거든요. 혹시 인테리어를 고민하실 때 고려 대상을 둔다고 하면 후회하지 않고 이제 안전한 집으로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인테리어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자동차에 대해서 또 물어볼 건데 저희가 테슬라 주니퍼 Y 혹시 구매하시게 된 이유나 계기 같은 게 있으시면 또 말해주세요.
사실 저는 이제 차가 지금 세 대를 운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이 주니퍼라는 차량이 나와서 신청을 하게 됐고요. 생각보다 주행감도 편하고, 그리고 이제 충전도 어차피 저희 매장이나 저희 자택에서 충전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뭐 불편하지도 않았었고 훨씬 이제 만족하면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출고 받으신 지 얼마나 된 거죠?
약 한 달 정도 됐습니다.
그럼 한 달 타보시면서 이게 제일 좋았다, 그럼 반대로 이런 건 조금 아쉽다 하는 점이 그래도 있으면 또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쉬웠던 점은 아직까지 제가 이제 적응이 잘 안 돼서 그런지 스마트 크루즈가 생각보다 좀 금방 풀리더라고요. 기존에 제가 타는 차량이 이제 X5인데 X5 같은 경우는 가속 구간 단속이 들어가면 알아서 스마트 크루즈가 이제 속도 조절해가지고 멈춰주거나 속도를 줄여줬었는데 요거는 이제 그런 게 좀 없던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아직 잘 모를 수 있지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쉬웠었고, 그리고 좋았던 점은 그래도 이제 금액도 굉장히 합리적이었었고, 수납 공간이 앞 트렁크랑 뒤 트렁크까지 있어서 제가 이제 아이는 키우는 가장으로서 만족스러웠었고요. 나머지는 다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불만이 따로 없었습니다. 네.
근데 제가 좀 알아보니까 이번에는 이제 새 차로 구매를 해주신 건데 저희 카베이가 최저가로 다 차를 살 수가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워낙 또 차가 많으시고 또 관심이 많으신 분 같아서 다음 차를 구매하실 때는 또 저 우리 카베이에 견적을 주시면 지금보다 더 저렴하게 아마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다음에 차량 할 때는 꼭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베이를 이제 아셨으니까 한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차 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봐.
카바! 네, 현재 관심과 계약 폭주로 대기기간 정말 너무너무 긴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알아봤습니다. 그럼 초기 비용, 보험 세금 걱정 없이 즉시 출고로 이용할 수 있는 장기 렌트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RWD 60개월 계약 시 무보증 88만 9,440원, 초기 비용 30% 계약 시 56만 9,710원. 리스료도 말씀드릴게요. 60개월 계약 시 무보증 67만 8,200원, 초기 비용 30% 진행 시 36만 4,800원입니다. 인기가 너무 많아서 하염없이 기다리는 모델 Y, 즉시 출고 관심 있으시다면 카베이로 문의주세요. 문의 방법은 1661-5519 카베이 대표번호와 고정 댓글에 적어둔 링크를 통해 상담 접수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카바!
카베이 믿고 찾아와. 원하는 차, 원하는 차, 원하는 가격에 카베이, 카베이 더 이상 고민 말고 당신의 차를 쉽게 찾아봐.